음, 진짜 두툼한데 진짜 부드럽다. 안녕하세요, 마리아주입니다. 오늘은 롯데제과에서 이렇게 행사를 준비한 버슐랭이라는 곳을 찾아왔는데요. 여기 버스 투어를 하면서 미식을 즐길 수 있다고 해서 이렇게 초대를 받고 왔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게스트 한 분을 초대했는데요. 여기는 미식 전문 기자 이정인 씨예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그럼 정인 씨와 오늘 함께 버슐랭 한번 즐겨보시죠. <laughs> 네, 저희는 이렇게 버스에 탑승했고요. 지금 이동할 때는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의자에서 이동을 하고, 그리고 뒤로 가서 또 식사를 즐긴다고 해요. 여기는 이제 롯데제과 본사에서 이동을 할 텐데, 첫 번째 가는 곳은 동작대교. 동작대교 가서 노을을 관람하면서 웰컴 드링크를 또 마신다고 하니까 일단 가보시죠. <laughs> 고! 네, 저희는 일단은 첫 번째 목적지인 여기 동작대교 와서 와인을 즐기면서 마술쇼를 또 봤는데요. 이번에는 이동해가지고 이제 식사를 또 다이닝을 한다고 합니다.
와, 너무 좋아요.
<laughs> 너무 좋아하는데. <laughs> 배고파. <laughs> 그럼 우리 이 차 장소로 이동해서 식사하면서 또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가시죠.
I hope you do believe me. I've given you.
네, 저희는 여기 서울 마리나에 도착을 해서 이제 식사를 할 수 있는 코너를 어, 마련했는데요. 지금 cutlery부터 와인부터 음식이 준비되고 있어요. 이제 셰프님이 오셔가지고 음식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해주신다고 하니까 셰프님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네.
네. <laughs> 아, 네.
롯데제과의 박상준 셰프라고 합니다. 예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이 음식은 뭔가요?
아, 보시면은 조금 익숙하면서도 좀 생소한 색깔이실 거예요.
네. 네.
이
어떤 메뉴실까 연상이 되시나요?
카레 냄새가 나요.
맞습니다.
네.
이게 저희 그 생크림 버터치킨 카레라는 제품이 있습니다.
어, 네.
근데 이 메뉴를 스프로 재구성해서 장시간 오랫동안 끓인 그 야채 육수와 또 신선한 생크림을 더해서 스프로 재구성을 해봤습니다.
음. 음. 네. 네. 음, 카레를 스프로 만들었다.
맞습니다.
아.
좀 새로운 발상이죠.
네.
예. <laughs>
<laughs> 오늘 이거 다음으로 나올 음식들에 대해서도 짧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?
아, 예. 이 다음에는 그 왕교자 라비올리가 나오는데, 그 라비올리는 이탈리아 레스토랑에 가시면은 흔히 드실 수 있는 메뉴인데, 저희 왕교자를 가지고 재구성을 해봤습니다.
네. 네네. 교자.
그렇죠.
네.
왕교자 하면은 간장에 찍어 먹어야 되는데, <laughs> 저는 그걸 이태리식으로 재구성했습니다.
만두. <laughs> 네네. 어, 네.
참고로 제가 이태리에서 육 년을 살고 왔습니다.
어.
그래서 이태리 감성을 다 알기 때문에 <laughs> 조금 이렇게 터치를 해봤고, 그 다음에 다음 나오는 게 마제 소바가 있습니다.
<laughs> 네. 마제소바.
네네네.
음.
명란 마제 소바인데, 우동에다가 저희 키마 카레라고 또 있거든요.
네.
카레가 들어가고 거기에 버터하고 명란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알고 있는 맛인데 연상이 되지만 또 먹어보면 너무 재밌는 맛.
음. 음, 너무 색다른.
맞습니다. 드셔보시면은 제가 아, 그 셰프님 왜 그렇게 얘기했지?
<laughs> 어.
라고 한 번쯤 곱씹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기대가 되네요. 그럼 오늘 저희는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셰프님이 또 준비해 주신 음식에 대해서 감탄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네. 감사합니다.
<laughs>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예.
<laughs> 그러면 저희는 이제 식사를 좀 해볼까요? 배가 너무 고파요. 이게 카레 스프.
음.
맛있어요?
카레 맛이 살아있어요.
카레 맛 살아있어요. <laughs> 야채 스프를 또 우려가지고 섞었다고 하는데, 어, 그러네. 카레보다는 조금 묽은 이런 바디감인데, 누구든 호불호 없이 익숙한 듯 다 먹을 만한 채소 육수 이렇게 넣어가지고 스프를 만드는 것도 신기하네. 와인 한잔 하실까요?
그렇죠.
아우, 버스에서 즐기는 이 와인 좀 색다르긴 하다. 약간 어, 비행기 탄 것 같처럼.
너무 좋네요. 되게 이색적이에요.
<laughs> 아니, 좀 이렇게 버스에 앉아가지고 이것도 층고가 높잖아. 이 층 버스니까 좀 재밌는 경험일 수 있겠네. 여행 갈 때 딱 비행기 안에서 기내식 딱 먹으면 느껴지는 그런 설레임?
그러니까.
음, 여기가 오늘 우리가 첫 운행하는 걸 탄 거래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썬팅 돼 있게 진하게 되어 있는데 이런 것도 조금 나중에 밝게 하겠다고 참고해서 좀 좋은 조언 같은 걸 달라고 하더라고요.
음.
자, 두 번째 음식. 라비올리. 트러플 와-, 라비올리. 아니, 이게 왜 요즘에 파스타집에서 흔히 이렇게 유행하는 트러플 크림 소스잖아요. 만두 구워가지고 이렇게 해주는 게 하나의 또 요리처럼 느껴져가지고 집에서도 간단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. 아주 기술적인 게 아니어도 만두 구워서 크림 소스 왜 시중에 파는 거 하나 넣어가지고 트러플 오일 살짝만 딱 뿌리면 여자친구를 위한 하나의 요리? <laughs> 뭐 이런 거? 아, 신박한 것 같아.
네. 명란소바. 이게 마제소바라 그랬지? 근데 이런 그릇 같은 거에 되게 좀 신경을 써, 썼네. 드셔보십시다. 이렇게 섞어가지고. 어, 꾸덕꾸덕. 응? 라구 직접 만들었나 보다. 채소향. 아, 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이렇게 음식 마지막까지 준비해 주셔가지고 저희 잘 먹고 있는데요. 네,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저 대한민국 십사 대 아, 조리명장 명장 남대현입니다.
조리 명장이요. 조리 명장이 우리나라에서 되게, 어, 극소수라고 들었는데.
예, 그렇습니다. 이 명장 제도가 생긴 지, 어, 한 삼십 년 정도 됐어요.
네.
예.
삼십 년 동안 그럼 몇 분 정도가 명장으로 이렇게 속해져 있나요?
거의 한 이 년에 한 명 정도 이렇게 나온다고 볼 수가 있겠죠.
아, 한 열네 명에서 열다섯 명 정도?
예, 그렇습니다.
아, 만나뵙게 돼서 영광입니다.
아유, 반갑습니다.
<laughs> 네. 오늘 마지막 요리는 또 어떤 게 준비가 되어 있나요?
예, 이번에는 이제 그 우리 돈가스가 어떻게 보면 싼 느낌도 들 수 있지만 대중화는 돼, 돼 있지만은, 어, 이번에 이제 새로 제품을 이제 만들었는데, 아니 돈가스도 도톰한 이제 스테이크처럼 해서 아주 그 육즙이 살아있는 그런, 예, 대중화된 이제 그런 거지만 좀 럭셔리하게 한번 먹어보자.
네. 그쵸. 어. 육즙이 살아있는. 오늘 돈가스를 럭셔리하게 먹어보자.
그렇죠. 예.
알겠습니다. 그럼 <laughs> 알겠습니다.
일단은 한번 이제 모양 한번 보시고 제가 좀 설명을 한번 좀 드리겠습니다.
아, 음식이 지금 막 들어오고 있어요.
예.
아우, 예쁘다. 플레이팅도. 소스가 되게 많은데 제품에도 소스가 많아요?
아, 그렇습니다. 예, 예. 이 프렌치 요리에는 어떻게 보면 이제 레드와인, 와인을 갖고, 갖고 된 소스들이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?
네. 네, 네, 맞습니다.
그, 그 중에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레드와인, 어, 소스를 이용해서 이 돈가스와 아주 결합이 잘 되는 그런 이제 그 매-, 아, 소스를 만들었습니다.
음. 레드와인 소스를 곁들인 돈가스.
그렇습니다.
고급 돈가스.
예, 예.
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돈가스가 되게 두툼해요.
예. 어, 그렇습니다. 요번에 이제 야심차게 대한민국의 최고의 돈가스를 한번 좀 만들어 봤습니다.
와우, 대한민국의 최고의 돈가스.
<laughs> 예.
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나라 또 명장, 남대현 명장님을 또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스럽고 오늘 맛있는 음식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예. 예. 오늘 맛있게 좀 드십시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예.
아니, 또 정윤 씨는 가정이 있고 아이들이 있잖아요.
<laughs> 네.
집에서 이런 거 잘 해 먹어요?
어, 네.
해 먹어요? 확실해요?
<laughs>
<laughs> 안 하는 것 같은데.
절대로 안 하긴 하지만 오늘은 해보는 걸로. <laughs>
<laughs> 아, 근데 요즘에는 이런 에이치엠알 제품들이 진짜 잘 나오긴 하거든요.
어, 진짜 잘 나와요.
진짜.
예, 이런 걸로 있으면은 반찬 하기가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퀄리티. 음, 옛날에 우리 막 돈가스 할 때 엄마 빵가루 묻히고 밀가루 묻히고 튀기고 했는데 요즘엔 다 튀겨서 또 나오니까.
그쵸. 그리고 옛날 돈가스는 진짜 얇았는데 이거는 진짜 두껍고.
맞아. 음.
음. 진짜 도톰한데 진짜 부드럽다. 돈가스 하나를 또 레드 와인 소스를 곁들이니까 이렇게 스테이크처럼 또 즐길 수가 있네요. 집에서 기분 내기 되게 좋겠다. 아니, 정윤 씨, 마주앙이라고 들어보셨나요? 우리 왜 부모님 시대 때 우리나라 최초의 와인이라고 하는 그 마주앙을 롯데 칠성에서는 취급을 한다고 들었는데, 오늘 사실 아까 전에 화이트 와인이랑 지금 레드 와인이 마주앙이에요.
어, 괜찮더라고요.
아, 진짜 괜찮죠?
네.
아니, 진짜 어릴 때 먹었던 와인이라 그래서 되게 달고 약간 좀 퀄리티가 떨어진다고 생각했는데 전혀.
괜찮은 것 같아요.
그리고 아까 저희 명장님이 잠깐 얘기했지만 이 레드 와인 소스도 마주앙으로 만들었다 그래요.
음, 소스가 맛있어요.
소스 맛있죠? 진하고 와인 괜찮은 것 같아 이거. 이렇게 마지막 디저트까지 준비가 됐는데 저는 이제 차 그리고 커피. 이게 무슨 신제품 디저트라고 하더라고요. 제로?
어, 이거 되게 유명해요.
뭐예요?
어, 설탕이 하나도 안 들어있어가지고 제로라고 하더라고요.
그래서 제로. 설탕이 하나도 없다고?
네, 무설탕.
먹어도 살이 안 찌는 디저트인가? 아니에요?
덜 찌는?
덜 찌는.
<laughs>
그게 맞네, 덜 찌는. 이게 가나에서 나온 생초콜릿이라고 하는데 왜 생초콜릿은 고급스럽다 이런 생각이 있잖아요.
네.
가나에서도 이런 게 나오네.
맛있어요?
음, 생초콜릿입니다. <laughs> 생초콜릿이 또 와인이랑 되게 잘 어울려. 알죠?
음.
한 입에 다 먹어버리네.
어, 한 입에 먹어야죠. 조그만데. <laughs>
<laughs> 생초콜릿과 커피?
음, 커피도 잘 어울리죠.
커피 잘 어울리지. 와인도 잘 어울리고. 짠! 마지막 짠! <laughs> 자, 오늘 저희가 롯데제과에서 이렇게 준비한 버슐랭이라는 곳을 와서 이렇게 경험을 했는데요. 정말 재밌는, 이색적이고 정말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런 경험을 한 것 같아요. 오늘 정윤 씨는 어땠나요?
어, 너무 재밌었어요.
음,
예전에는 어, 버스에서 이렇게 식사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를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 또 이렇게 야경도 보고 되게 코스 요리도 즐기고 하니까 정말 좀 특별한 <laughs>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
상, 음, 맞아. 음, 맞아요. 음, 우리가 왜 한동안 또 해외여행들이 이렇게 좀 안 어려웠죠.
어려웠죠.
어렵고, 그리고 좀 외곽으로, 지방으로, 아니면 근교로 좀 갈 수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잠깐이나마 힐링되는 시간을 가지기에는 좀 재밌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오늘 재밌는 음식도 좋은 아이템들도 많이 봤고요. 또 재밌는 이런 인테리어나 뭔가 놀이공원에 놀러 온 듯한 이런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서 오늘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, 이정윤 씨. <laughs> 네, 오늘 그러면 버슐랭에서 좋은 경험 감사하고 식사 맛있게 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그럼 다음에 또 마리아주의 맛있는 미담에서 만나요. <laughs> 바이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Up on the housetop.